성령님 인정합니다. 성령님 인정합니다. 환영합니다. 지금 내 안에 오소서. 성령님 인정합니다. 환영합니다. 지금 내 안에 오소서. 오셔서 갈급한 내 영 채워주소서. 지금 내 안에 오소서. 御霊認めます。御霊認めます。迎えます。今望みたまえ。御霊認めます。迎えます。今望みたまえ。乾いた心満たしたまえ。今望みたまえ。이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. 시편 1편에 있는 복 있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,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갑니다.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삶 가운데 구별된 모습들이 있기 원합니다. 성령님, 우리 가운데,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옵소서. 더욱더 충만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성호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이 시간 주여 아버지 아라바 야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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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아버지 주님 이 시간 임하시옵소서. 오 아바바 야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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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주여 아바 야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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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 아버지 하나님 임하시옵소서. 하나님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. 하나님 부족했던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며 주님의 시간 결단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, 새로운 삶 사는 귀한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. 이 시간 정말로 새로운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아픈 곳이 있거나 아픈 곳이 있는 분들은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고, 또 꿈과 비전과 소망이 있는 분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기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믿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했습니다. 2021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한 삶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육신의 연약함 이 시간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. 주님이 깨끗게 하심을 믿습니다. 치료하심을 믿습니다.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우리 청년들 가운데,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픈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하게 건강하게 회복될지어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마음에 손을 놓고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시지요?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